덜 완전함의 매력. 가을로 채색된 햇살이 문틈으로 스며듭니다. 바람이 스쳐가는 창가의 빈자리에 작고 여린 틈새가 내 마음을 흔듭니다. 나는 그 틈새에서 가을의 향기를 맡습니다. 그러고 보니 나는 완벽한 사람보다 어딘가 부족함이 있는 듯한 사람에게 매력을 느끼곤 했지요. 모든 사람들은 완벽하려고 노력하지만 사람의 마음이 머문 것은 작은 흠결이 있는 사람에게 있습니다. 물론 완벽은 언제나 눈부십니다. 흠없는 대칭, 치밀하게 계산된 균형, 한치의 어긋남도 없는 조화는 보는 이를 감탄하게 만들지요. 그러나 완벽은 감탄을 부를 수는 있어도 그 안에 우리가 머물 자리는 없습니다. 조금은 비워진 공간, 닿지 못한 구석이 남아있는 작품 앞에서는 우리 각자의 상상과 감정이 들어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틈새에서 따스함을 발견하고 진정한 연결을 느끼게 되지요. 관계 역시 그렇습니다. 흠없는 사람보다 때로는 흔들리고 서툰 모습을 드러내는 이에게 더 쉽게 마음을 엽니다. 완벽한 가면 뒤에서는 다가갈 길이 막혀 있지만 불완전한 모습에서는 다정한 틈이 보입니다. 그래서 사랑은 완벽하다고 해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서로의 부족함을 채워주고 이해하는 데서 사랑이 싹틉니다. 이것이 사랑의 원천이지요. 인간은 본래 불완전하기에 불완전함 속에서 서로를 이해하고 공감하게 됩니다. 완벽은 닫힌 세계이지만 덜 완전함은 열려있는 세계입니다. 그러니 흠결이 있다고 자신을 탓하지 마세요. 누군가는 그 매력에 끌려 마음을 열어놓게 될 것입니다.